자, 약식 코드랑 뭐 이렇게 좋은소리나는 코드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써놨는데, 제목은 뭐 일단 기본적인 원리는 그거예요. 보통 써있는 기본적인 G 코드라면은 항상 칠 때마다 이렇게 G 코드를 잡는 게 아니라 이 소리보다는 하나 더 잡아서 여기 하나 더 잡았죠? 요걸 더 잡은 것처럼 이렇게 잡는 거예요, 소리를. 그럼 G 코드가 소리가 훨씬 풍부해져요. 요거 하나 잡는 걸로 인해서 코드가 느낌이 바뀌어요. 이거랑 그쵸? 느낌이 좀 다르죠? 이음을 잡은 거거든요. 그쵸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느낌 다른, 같은 코드인데 느낌이 다른 코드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G 코드고요, 이거는. G 코드는 이렇게 잡으세요. 보통 G 코드로 시작하는 곡이라면 이렇게. 아시겠죠? 그리고 G 코드 잡을 때 항상 여기는 붙여주세요. 무조건 두 개는. 이렇게 해가지고 G 코드, C 코드, D 코드, C 코드, G 코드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방금 전에 제가 가르쳐드렸던 G 코드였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C 코드 아까 이렇게 잡았죠? 원래는 이렇게 C 코드 이렇게 잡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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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는데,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사실 멋이 없어요. <laughs> 멋이 없는 것보다도, 자, 이렇게 잡아볼게요. 분명히 요거 두 개는 똑같아요. 요거 두 개는 똑같은데 운지만 틀려졌다고 이렇게 두 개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말했던 밑에 두 개 그대로 잡아주세요. 그럼 어떻게 되나 소리가? 자, 이게 사실은 C2 코드예요. C2. C2라는 거는 그 두 번째 음이 원래 세 번째 3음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게 하나가 올라와서 도레 솔이라는 이제 음이 되는 거죠. 그래서 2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G, C. 그러면은 제 손가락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들은 항상 붙어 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D. D는 원래 이렇게 잡잖아요. 근데 D도 이렇게 잡아요, 그냥. sus4. 아시겠죠? 그럼 G, C, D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은 그 음악 이론 같은 거 생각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, 소리가 좋아지더라. 일단 그것만 알아두시고 나중에 가서 아, 이게 왜 소리가 좋아졌구나, 우리가 들을 때 왜 이런 코드가 훨씬 더 마음에 드는 코드가 되는구나, 그런 거는 나중에 가서 배우시면 돼요. 일단은 이렇게 해도 칠 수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먼저 배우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보통 A 코드, 이번에 A 코드 한번 해볼게요. 보통 A 코드 이렇게 잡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요거를 띄세요. 그러면 그것도 A2가 돼요.
사운드가 훨씬 낫죠? 사운드가 훨씬 낫죠? 그쵸? 훨씬 듣기도 좋고. 그 다음에 A 다음에는 항상 D가 나와요. 근데 D는 항상 이렇게 치죠? 근데 D도 이걸 띄어요. 2예요. 다시 A, D2. 그쵸? 이거 코드 두 개 바꿨다고 완전 틀렸어요. 그냥 A, D 이렇게 잡는 거랑 느낌이 틀려요. 완전 틀리죠? 느낌이. 훨씬 세련됐죠? 이게 두 개 두 개씩 잡는 거. 그쵸? 이런 식으로 이게 좋은 음이 나는 그런 코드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약식 코드지만 사실 약식 코드는 아니고 정확히 얘기하자면 뭐 2 코드 아니면은 무슨 sus4 뭐 그런 식의 코드들을 그냥 기본 코드로 사용해 버리는 거예요, 우리가. 그래서 그냥 G라고 써 있으면 G2 코드를 잡아주고, 뭐 C라고 그러면 C2 코드를 잡아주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좋은 소리 나는 코드들을 그냥 기본적인 그 코드로 사용하시면은 더욱더 이제 풍성한 사운드를 낼 수 있게 되죠.